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고별 기도로 알려진 말씀입니다. 십자가에 잡히시기 전에 하나님께 드린 이 긴 기도 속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 위탁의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을 흔히 예수님의 이 대제사장 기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이제 묘사하지 않는 요한복음의 그런 관점과는 맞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오늘날의 주석가들은 이 기도에 대해서 고별 기도나 또 예수의 기도라고 하는 그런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예수님의 기도인데 제가 주석가들의 마음을 잘 읽고서 이렇게 설교 제목을 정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과 우리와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기도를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와 이제 세상과의 관계를 생각할 때 자주 인용되는 이 기독교 고전 책이 있습니다. 바로 이 미국의 신학자 리처드 니버가 저술한 그리스도와 문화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리스도와 문화에서 우리가 이 문화 대신에 이 세상이라는 말을 사용해서 한번 이 그리스도와 세상과의 관계가 어떤 종류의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문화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한번 그 문화라고 하는 말 속에서 이제 세상이라고 하는 말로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이 문화와 대립하는 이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문화에 대한 이 그리스도인들의 배타적인 이 태도를 가리킵니다. 이런 태도를 가진 이들은 자기들이 살고 있는 사회 관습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 그리스도와 적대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교부 터툴리안과 이 톨스토이와 같은 사람들이 이 같은 입장을 취했었는데, 이 터툴리안과 같은 사람은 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의 문화에 타락한 오락, 또 학문, 정치에서 탈출하도록 그렇게 권면하였습니다. 이 문화와 이 대립하는 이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와 세상을 대립하는 관계로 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문화와의 대립하는 그리스도는 타락하여 하나님을 적대하는 존재로서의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과 그리스도가 적대적인 관계에 놓여 있다라고 그렇게 보는 것이 바로 첫 번째 관점입니다. 둘째로는 이 문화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런 관점입니다. 이 유형은 이 첫 번째 유형과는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이 유형을 따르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와 문화 사이에 근본적인 일치와 연속성이 존재한다라고 그렇게 봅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이 그리스도는 위대한 교육가요, 또 문화의 영웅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토머스 제퍼슨 같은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이제 완전한 이 도덕적 교육가로 보았고, 또 슐라이어마흐 같은 사람들은 이 그리스도를 모든 종교와 문화의 완성자로 보았습니다.
이런 사상에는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선한 창조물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 그리스도를 세상의 최고의 모범으로 제시하고 있는 그런 관점이다라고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셋째로 이제 문화 위에 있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런 관점이 있습니다. 이 문화 위의 그리스도는 이 그리스도와 문화를 모두 긍정한다는 점에서 이제 두 번째 관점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와 문화 사이에는 간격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관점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위계 질서가 존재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관점에서 그리스도를 바로 이제 높은 층위에 두고 또 문화를 낮은 층위에 두는 그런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위에 있는 그리스도의 관점이 바로 이 문화 위에 있는 그리스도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토마스 아퀴나스와 같은 사람이 주장하였고, 세상이 그리스도를 위해 섬겨야 한다라고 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마스 아퀴나스가 했던 말 중에 그 유명한 말이 있죠. 그래서 철학은 신학의 하녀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는데, 그 말처럼 바로 세상은 이 그리스도를 섬기기 위해 섬겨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관점을 볼 때, 개인적으로 보았을 때 예수님이 바로 이제 세상의 왕이시며 또 세상의 주인이라고 하는 관점에서는 이 관점이 타당한 관점이라고 할 수 있지만, 바로 우리를 섬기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또 낮은 자리로 오신 예수님을 생각해 볼 때 과연 우리가 세상 위에 군림한다라고 하는 것이 올바른 관점인지는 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넷째로 역설 관계에 있는 그리스도와 문화입니다. 이 관계는 그리스도와 문화의 관계를 이제 화해할 수 없는 양자 간의 끊임없는 싸움으로 이해합니다. 이 말은 좀 어려운 이야기인데요. 쉽게 생각해 보면 이제 그리스도는 그리스도고 이제 문화는 문화다, 그렇게 생각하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 둘 사이에 어떠한 교집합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루터의 말을 빌자고 한다면 이 세상 안에는 두 왕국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이제 그리스도의 왕국이고 하나는 세상의 왕국이 있어서 그 따로 독립적인 왕국을 형성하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유형에 대해서 뭐 바울과 루터, 키에르케고르 같은 사람들도 주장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러한 관점은 그리스도와 세상을 평행선을 달리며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는 것처럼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있으나 서로 간섭하지 않는 존재로서 이렇게 세상과 그리스도가 존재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제 문화의 변혁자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런 관점이 있습니다. 이 입장에 의하면 세계는 구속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인간 문화의 문제는 이제 변혁의 문제입니다. 세계는 배격되어서도 안 되고 또 소홀히 여겨져서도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유형에서 주장된 그리스도는 죽음과 죄에 예속되어 있는 인간을 구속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또 문화 속에서도 인간의 생활을 계속해서 성화시키고 또 변혁시키는 분으로 그렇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세상 가운데 이제 간섭하셔서 그 세상을 변화시키고 또 성화시키시는 역할을 하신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바로 마지막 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관점 중에서 어떠한 관점이 예수님과 세상의 관계를 잘 나타내고 있는 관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보면 예수님과 세상의 관계는 첫 번째, 문화와 문화에 대립하는 그리스도의 관계에 가깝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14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받은 제자들을 세상이 미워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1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말씀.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적대하고 자기들만의 왕국을 건설하려고 하는 이 세상의 반대에 부딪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역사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될 때 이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단순히 우리에게 지식적인 차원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속의 변화를 일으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단순한 지식을 축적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될 때 우리는 세상에 속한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께 속한 존재로 변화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역사는 지식의 역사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소속의 변화의 역사를 일으킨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을 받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말씀을 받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예수님께 속한 존재가 되었습니까? 우리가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그리스도의 적대적인 세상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살아가는 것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세상을 적대적인 관계 안에서 그대로 내어놓는 것을 예수님은 원하지 않으십니다. 모세와 엘리야와 요나와 같은 사람들도 모두 이 세상에서 자신을 데려가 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했지만 하나님은 그 간청을 거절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의 운명이 될 수 없다. 그렇게 세상을 떠나 살아가는 것, 또 세상을 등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 속한 사람들이 처한 운명이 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지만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또 세상에 속하지 않으며 세상에 살기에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찾아오지만 예수님은 결코 이 길을 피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 세상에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사람으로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에 파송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길이 비록 이 십자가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라고 할지라도 바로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 우리를 파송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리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세상과 우리와의 관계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지만 세상에 살아가고 있고, 또 그 세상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십자가의 고난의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자로서 우리를 파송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와 세상과의 관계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관계를 잘 이해하고 또 우리의 사명을 잘 이 관계 안에서 파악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오늘의 신학 공부라고 하는 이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서 이 카리스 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이차구 목사님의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이 키에르케고르라고 하는 사상가를 너무 이제 좋아하시고 또 그 사상가를 통해서 이제 은혜를 받으셔가지고 이 키에르케고르의 책을 출판하고자 이 출판사를 차릴 정도로 아주 열심히 특심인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인터뷰 내내 이제 키에르케고르의 이야기를 하면서 막 정말 열심을 내어서 정말 희열을 느끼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을 보면서 그 열정을 바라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막 그런 좀 감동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꼈던 그런 영상이었는데요. 이분이 이제 키에르케고르를 한국에 소개하면서 이 수용되기 굉장히 어려운 측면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대표적인 예로 이 키에르케고르의 고난의 복음과 이 고난의 기쁨이라고 하는 텍스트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키에르케고르는 우리가 이 진리를 이 고난의 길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 말에는 우리에게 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진리를 이 고난의 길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 고난과 길을 우리가 따로 떼어서 생각할 수 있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가 비록 예수님의 길을 가기는 하지만 우리가 고난을 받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세상은 이 비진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고난의 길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제 고난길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삶 가운데 이 고난을 없애버리면 이 길조차도 없어져 버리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걸어간다라고 했을 때, 진리의 길을 걸어간다라고 했을 때 반드시 우리에게 고난이 따르게 되는 것이고, 그 고난을 없애는 것은 바로 거짓이다, 그렇게 키에르케고르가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간다고 한다면 물론 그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축복과 은혜가 있는 것은 분명히 사실이지만 또한 반드시 이 고난이 우리에게 따를 텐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한 번도 어떤 불편함이라든가 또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삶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너무나도 평탄한 길이 우리에게만 주어진다고 한다면 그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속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찾아오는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걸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과 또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걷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평안을 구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비록 우리가 고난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기쁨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평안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키에르케고르의 이야기를 좀 더 하자면 이 키에르케고르의 사상 중에 이중의 자기부정이라고 하는 그런 사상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자신을 희생한 사람들, 특별히 국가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이나 그런 국가 유공자와 같은 사람들 있죠. 그리고 국가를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는 사람들을 우리는 영웅으로 대접하고 또 그들의 희생을 높이 기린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 기독교인의 자기 부인은 이런 것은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고 한다면, 또 우리가 헌신과 수고를 아끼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1차적으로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 삶 가운데 1차적으로 자기 부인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상 안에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죽었다라고 그렇게 한다면 사람들이 우리를 영웅으로 취급해 줄까요? 키에르케고르는 그렇지 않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영웅으로 취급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는 우리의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면서 혀를 찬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헛된 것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다고 하면서 세상은 다시 한번 우리를 외면하고 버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를 따른다라고 했을 때 바로 우리가 처하는 현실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이중 부정의 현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희생을 통해 자기 부정이 생기게 되고 또 세상으로부터 부정되게 되는, 너는 저주받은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런 부정을 경험하게 되는 바로 이중 부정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25절의 말씀에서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가 마주하게 될 현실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서 25절의 말씀에 비추어서 신앙이란 무엇인가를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따르게 될 때 나를 희생하고 세상으로부터 버림받는 이 이중 부정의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는데, 이때 예수님께서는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은 예수님의 길은 세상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판단하는 그 잣대 또 근거가 사실은 세상 가운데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 안에서 나의 삶을 바라볼 때에만 우리는 우리의 삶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지평이라고 하는 것, 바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를 바라볼 수 있을 때에만 우리는 우리의 처한 현실이 진짜로 어떤 것인지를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 삶 가운데 놓여져 있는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자기 부정의 현실, 그리고 세상으로부터 버림받는 그런 부정의 현실이 있지만 사실 그 모든 현실을 뛰어넘어서 우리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고 새롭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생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 가운데 우리의 삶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십자가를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고, 또 보람으로 감당할 수 있고, 또 세상에 어떠한 보상과 결과가 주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바로 하나님께서 이것이 나에게 주어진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을 복으로 알고 걸어갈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시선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아닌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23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바로 앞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기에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보냄을 받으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께 고난을 준비하신 하나님께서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고난을 예수님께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요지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안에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을 감추어 두셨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언뜻 보기에 이야기 너무나도 힘든 이야기입니다. 어느 부모가 자신의 자녀를 고통과 고난의 길로 몰아넣으면서 그것을 사랑이라고 표현합니까? 요한복음 21장의 이야기를 보면 베드로를 찾아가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21장 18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베드로의 순교를 암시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사랑하냐고 물으시면서 내 양을 먹이라, 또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그렇게 세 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자신의 양을 맡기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양무리를 치도록 책임을 주시고 그 역할을 위임받고 있는 것이 바로 베드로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예수님에게 세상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도록 십자가의 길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을 맡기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하나님의 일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는 그렇기 때문에 이 베드로가 처했던 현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사실은 베드로가 순교를 할 수밖에 없는 그 현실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자신들의 양을 맡겼다고 하는 그 사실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와 같이 우리가 앞으로 처하게 될 현실 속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는 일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길을 맡겼다는 사실 가운데 발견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처한 현실이 아닌 하나님의 역할의 위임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할을 맡음으로 인해서 우리 삶 가운데 벌어지는 결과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을 맡기셨느냐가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곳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의 역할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세상은 알지 못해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을 우리가 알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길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신뢰하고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위임하셨다는 그 사실을 알므로 말미암아 세상과는 다른 관점으로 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할 텐데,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세상의 관점으로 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나에게 그 십자가의 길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나의 삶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주어진 이 십자가라고 하는 현실을, 주님께서 주신 이 현실을 우리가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나의 삶을 새롭게 해석할 수 있는 눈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진 이 십자가라고 하는 현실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사 나에게 주어진 사명임을 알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나에게는 왜 세상과 같은 축복이 주어져 있지 않냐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왜 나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이 있지 않냐고 원망할 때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나에게 십자가의 길을 허락하신 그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일을 나에게 맡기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를 외면하고 또 무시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배척하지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사 이 땅 가운데 오셨던 것처럼 우리를 세상 가운데 파송하고 계시고 세상에 보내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삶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예수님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기쁨으로 그 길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